중국에 한 집에 4대가 사는 이제 그런 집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4대가 한 가족으로 모여서 산다. 여러분 어떨 것 같습니까? 생각만 해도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어떤 한 친구가 그렇게 다양한 나이대가 화목하게 사는 것이 너무 궁금해서 하루는 그 집에서 이제 가장 나이가 많은 할아버지를 불러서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와 이제 이분이 둘이 친구인 거예요. 어떻게 자네 집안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한 가족을 이루고 살아갈 수 있는가? 그러자 이 할아버지가 자기의 친구의 손을 데리고 자기 집의 창고로 갔습니다. 그리고 큰 항아리 하나를 보여주면서 이것을 한번 열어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호기심을 잔뜩 담은 눈을 하고 그 항아리의 뚜껑을 열었습니다. 그 안을 열어보니까 참을 인자가 쓰여진 종이가 안에 한가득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것을 보면서 이 할아버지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집에서는 정말 참을 수 없는 분노가 우리 안에 일어나면 그것을 견뎌내고 참을 인자를 써서 여기에 대신 넣었다네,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즉 이 가정에 가지고 있는 그 평화로움은 그냥 사람들이 성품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냥 우연히 이렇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고비 때마다 참고 또 참았던 그 인내를 통해서 만들어진 결과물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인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사람들에게 있어서 좋은 인격적인 자질이지만 그것이 정말 의미 있는 것이 되려면 충분한 과정과 시간 가운데 이것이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가정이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몇 번 참고 포기해 버렸다면, 고비를 한두 번 넘은 끝에 더 이상 내가 못 이겼다라고 거기를 뛰쳐나가 버렸다면 어느 누구도 이 가정의 화목함에 대해서 주목하지 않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인내도 사람들이 인정한 칭찬의 대상이 되려면 많은 시간과 과정들을 거쳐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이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지난 시간 수요예배 때 이제 제가 설교를 할 때 함께 살펴보았던 그 인내에 있어서도 동일하게 해당하는 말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다루었습니까? 바로 성도는 고난이 닥쳐올 때에 기뻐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기쁨은 고난이 닥쳐왔을 때 그것을 피하거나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불필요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기꺼이 그것을 수용하여 견뎌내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러한 시련이 주는 것 가운데 견디는 그 인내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에 합당한 존재로 빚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인내가 우리를 더욱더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고난 앞에서 끝까지 인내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참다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지킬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그것에 대해서 지혜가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지혜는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이 아닙니다. 하늘에 속한 것으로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 지혜가 바로 우리로 하여금 고난 앞에서 그것을 끝까지 인내하게 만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이 지혜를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우리를 인내할 수 있는 그 지혜를 얻는 우리의 기도는 여러분 어떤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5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이렇게 하면서 이 지혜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이 뭐냐면 하나님께 구하면 그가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혜를 얻는 유일한 방법은 열심히 공부를 하거나 이런저런 것들을 경험한 것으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기도함으로 인해서 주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야고보는 이런 기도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한 가지 독특한 것을 붙입니다. 뭐냐면 바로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과 연결시켜서 이 기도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야고보는 이 기도를 하나님의 성품과 연결지어서 이야기를 하는 걸까요? 왜 명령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을 그 근거로 삼고 있는 걸까요? 먼저 이 야고보가 말하는 이 하나님의 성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후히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부족함이 없이 주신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가 10만큼 구했는데 하나님이 20을 주시고 30을 주신다, 단순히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물론 이런 뜻도 일부 포함되어져 있지만 실제 더 가까운 의미는 진심으로, 명백히, 순전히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것을 아까워하시거나 그리고 주저하시거나 그리고 우리가 조금 잘 되어서 너무 기뻐할까 봐 시기에서 적절하게 주시는 분이 아니라 주시는데 그 주심과 그 마음이 일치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에게 무엇인가를 주는 것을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붙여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구하는데 하나님은 주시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 구하는 자를 책망하거나 내쫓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야고보의 이야기가 그 당시 성도들에게 어떤 의미로 들렸을까요?
성도들은 그 당시 믿음의 시련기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공적으로 이루어지는 대박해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어떤 차별이나 모욕이나 멸시 같은 것들이 다른 큰 박해들처럼 역시나 성도들의 마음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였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성도들이 그 고난 가운데 기도하는 것에 어떤 어려움을 겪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조급함이 생기는 것이죠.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왜 하나님이 더디 응답하시는 것에 대한 그 질문이 자기의 마음 가운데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쉽게 낙심할 수 있고 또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의심도 생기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실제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기도가 필요한 순간에 그 기도를 포기하게 되는, 가장 간절한 순간에 기도하지 않게 되는 그런 일이 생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만약 그때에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 당시에 이 야고보의 편지를 받는 성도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기도를 포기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응답이 더디더라도 그 마음의 중심을 붙잡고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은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주시는데 계산해서 이런 상황에서는 주시고 저런 상황에서는 안 주시는 분이 아니라, 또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기도한다고 해서 지겨워하시는 분이 아니라, 어떨 때는 조금 좋은 것을 주시고 또 어떨 때는 안 좋은 것을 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언제나 항상 최고의 것을 자녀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은 낙심하지 않고 이 하나님을 알 때에 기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야고보가 기도하라는 명령과 함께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함께 언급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고난 중에 기도할 수 있는 그 힘이 이 하나님을 아는 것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라는 그 사실, 하나님께서 한결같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아는 그 사실이 우리로 말미암아, 성도들로 말미암아 기도하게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혹 이 가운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으로 인한 반대를 겪고 있는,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이 있습니까?
가족의 구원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는 그 질병을 두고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녀의 배우자와 또 부부간의 문제를 두고 오랫동안 버텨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그 어떤 방법도 통하지 않는 것 같아서 이제는 낙심하여 기도를 멈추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까? 예전에 존경하던 어떤 한 목사님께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설교하실 때마다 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보면 앞과 뒤만 막히는 것이 아니라 좌우가 다 막힌 것 같은 그런 순간이 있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피해갈 수 없이 앞뒤 좌우가 다 막혀서 옴짝달싹할 수 없는 그런 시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성도들이 기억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하늘은 뚫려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성도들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열려있는 하늘을 향하여서 하나님 도움 주시기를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결코 자신에게 간구하는 자들의 목소리를 미워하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하신 하나님, 이 좋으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는 그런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야고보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을 때에 우리가 고난 앞에서 끝까지 인내하여 온전함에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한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라고 명령합니다. 그런데 이런 5절의 이야기가 끝나면서 6절 초반부에는 좀 다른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없지만 영어를 보면 그 시작이 but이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라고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이렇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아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 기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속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것에 있어서 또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자세를 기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야고보가 한마디 더 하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6절에서 8절의 이야기가 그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은 여러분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이것에 대해서 6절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지혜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렇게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의심하지 않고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 어떤 것일까요?
사람들은 보통 이 지점에서 많은 오해를 합니다. 여기에서 믿음과 의심하지 않는 것을 기도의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라고 확신하는 것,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이 분명히 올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것, 이것을 믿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믿음은 앞에서 이야기했던 문맥을 따져보면 내 기도에 대한 결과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내 기도에 대한 결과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인격적인 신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고 보면 여러분, 이 의심하는 기도는 여러분 어떤 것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인격에 대해서 확신하지 못하고 망설이며 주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좋은 분이시지만 때로는 인색하고 이기적인 분일 수 있다. 그래서 그분이 주는 것이 항상 좋은 것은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믿음을 가지면 여러분 기도 가운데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뭔가 내 뜻대로 되어가면 하나님이 일하신 것 같고 내 생각과 다르면 하나님의 존재가 불편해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난 이후에 분명히 이전과 다른 삶의 국면이 펼쳐짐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내가 정해놓은 답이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았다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죠. 즉 의심하는 기도는 뭐냐면 쓰면 뱉고 달면 삼키는 양다리식의 그런 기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6절 끝을 보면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다에 바람이 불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모양이 계속 변하는 것이죠. 얼마 전에 저희 아이들과 함께 이제 바닷가에 다녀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늘 사실 자주 반복해서 이제 가는 곳이 있는데, 이제 그곳은 이렇게 바닷가 내려가서 꽃게 같은 걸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굉장히 조그만한 꽃게인데 다른 데 가면 이제 뭐 양식 이렇게 경고문 같은 것도 붙어 있고 이래서 조금 겁이 나는데 거기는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려가면 아이들이 꽃게 잡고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자주 들립니다. 그런데 그날은 도착해서 주차를 하고 보니까 도저히 해안가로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다에서 바람이 이렇게 불어오는데 그 바람에 의해서 파도가 육지로 몰려오는데 그 차이가 너무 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보면 그 부분은 파도가 밀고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저기 가서 놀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면서 가는 순간 바람이 반대편으로 불어오면 파도가 그 부분을 쑥 밀고 들어가가지고 거기 서 있으면 바다로 딸려갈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내려가서 도저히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지점에서 꽃게를 잡고 놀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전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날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내려서 바다만 보고 이렇게 집으로 돌아왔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의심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이 바람에 의해서 시시때때마다 그 모양을 다르게 하는 바다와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을 보면 이런 사람을 향해서 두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고 말하며 이들의 마음이 정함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정하다라고 하는 것은 깨끗하다 이런 말이 아닙니다. 한결같지 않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그 마음의 상태가 달라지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결국 믿음으로 하는 기도는 여러분 어떤 것이겠습니까? 바로 기도 응답의 형태와 관계없이 이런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곳에 있겠습니다. 하나님 부르신 곳으로 가겠습니다. 주님 원하시는 대로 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기도. 그 결과가 내가 좀 손해가 되더라도 억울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것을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결심과 결단을 갖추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으로 하는 기도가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인정하시는 의심하지 않는 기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바로 알고 그분에 대한 인격적인 신뢰를 가지고 나아가고 있습니까? 물론 이런 기도는 하나님 앞에 그 어떤 문제와 또 자기의 필요를 간구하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어떤 나의 뜻도 주장하지 말라 이런 뜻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얼마 전에 아는 어떤 분이 기도를 가르치는 세미나에 참석을 했는데 정말 동의하기 어려운 강의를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뭔가라고 이렇게 들어보니까 그 강의의 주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 하나님의 음성 구별하는 법, 이런 주제였습니다. 강사분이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회사에서 상대편과 계약을 맺어야 되는 중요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판단이 잘 서지 않는다면, 이것이 이렇게 해야 될지 저렇게 해야 될지 잘 모른다면 기도하실 때 아무런 이미지나 한번 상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 하나님 꽃을 보여주십시오. 꽃을, 마음에 꽃을 품고 그러면 주님의 뜻으로 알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난 다음에 직접 그 현장에 가서 꽃이 있으면, 그게 화병에 꽂혀 있든 꽃의 그림이 있든 손수건에 꽃이 있든 일단 꽃이 그림만 나오면 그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계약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마음에 그것을 품고 하나님 보여주십시오 했는데 그게 드러나지 않으면 그 현장에 가서 그 꽃이 없으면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계약을 하지 말고 돌아 나와야 된다. 이런 식으로 가르쳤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 내내 정말 엉터리구나, 정말 이런 사람도 기도에 대해서 전문가구나라고 하는 전문가라고 하면서 말하고 다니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왜 이 기도가 잘못되었습니까? 어떻게 보면 참 어리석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차리기 위해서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 필요해 보일 법도 합니다. 하지만 굉장히 잘못된 접근입니다. 여러분, 왜 이것이 잘못된 접근입니까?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자 하는 열정에서 나온 행동 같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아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 사람의 마음의 중심에는 여러분 무엇이 있는 것입니까? 이 상황을 더 큰 자신의 목적대로, 다시 말해서 성공과 경제적인 이득이라는 그 목적에 맞게 지금 이 상황을 통제하고 싶은 욕구가 그 사람 마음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따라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결단과 결심에서 나온 기도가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상황을 제어하기 위한 기도, 그리고 자신의 그 목표를 이루는 것을 가능하도록 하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도움까지도 얻겠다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우리의 미신적인 기도가 바로 이러한 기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혹 기도하기 전 잘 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이미 다 정해놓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아이의 앞날을, 또 우리 가정의 미래를, 내 문제의 결과를 내가 다 정해놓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움직여 주시기를 여러분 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지만 하나님이 들으시는 기도는 그분의 선하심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사람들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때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오늘 야고보의 약속처럼 하나님께서 하늘의 지혜를 주십니다.
물론 모든 문제가 뻥 뚫리고 모든 상황들이 해결이 되는 것은 아닐 수 있지만 그 어려움과 고난의 시기 가운데서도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망가지지 않도록 보호할 수 있게 되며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확신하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방법과 길들이 우리의 눈앞에 펼쳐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선하신 분이십니다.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행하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 어느 때보다 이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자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고 하나님 앞에 지적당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두 마음을 품어서 정함이 없다고 비난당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정말 네가 나를 신뢰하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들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우리 모두가 앞뒤 좌우가 다 막힌 상황 속에서도 하늘로부터 오는 그 힘을 얻고 고난 중에서도 기뻐하고 인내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